네, 시작했습니다.
네, 시작됐어?
네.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또 어떤 소재를 가지고 또 왔는지 보시면은 이렇게 보통 이제 꼭 작업실에서 이젤을 펼쳐놓고 이제 그림을 그리고 뭐 이러는 거는 어떤 형식을 갖추는 그런 건데, 이게 이제 집에 책상만 있으면, 책상이나 뭐 화장대라든가 <laughs> 이런 것만 있으면 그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이렇게 이제 앉아서 하는 이젤이 이렇게 딱 왔는데, 이 화방넷에서만 파는 그런 이젤인데, 아주 저는 원래 요게 없었을 때는 독서대에다가 이렇게 만약에 이제 막 요런 거를 해놓고 이렇게 올려놓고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그림을 그렸었던 그런 거가 있었는데, 얘가 딱 나타나니까 이제 요런 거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뭐 또 조금 이렇게 수채화 쪽이라면은 뭐 딱 요런 걸로 해갖고 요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깔고 그리고 요런 거를 주로 이제 했는데, 이번에 이게 새로 나와갖고 그냥 이게 좀 웬만한 것들은 다 여기다가 놓고 그려도 괜찮은 그런 아주 좋은 소재가 이제 나타나갖고 튼튼하게 그릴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이제 이쪽을 돌려갖고 또 뭐 여기도 좀 큰 것들은, 요보다 큰 스케치북들은 뭐 또 이렇게 올려놔도 되고, 요 큰 걸로도 되고, 더 큰 거라면 뭐 여기서 뭐 제가 보니까 이 정도까지 하니까 한 4절지 이상, 4절지보다 더 3절지까지 되지만 한 4절지 정도, 이게 조금, 그러니까 실내에서 하는 거니까, 실내에 이제 그 방이라든가 이런 거에서 하는 거니까, 사실은 이게 너무 큰 거보다도 보통 요 정도 사이즈나 요 정도 사이즈로 이제 이렇게 그림을 그린다면 제가 보기엔 대단히 좋은, 저도 그 좀 조그만 그림들을 되게 좋아해갖고 제가 조그만 그림들을 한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일단 먼저 뭐 소묘 쪽으로 이렇게 이제 한 거 같은 거라든가, 이렇게 뭐 누드도 그려 놓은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여기 이글 연필이라 그래갖고 독수리 쪽, 그것도 빛이 또 이렇게 멋있어갖고 이런 거 다 이런 것들이 좀 이렇게 좀 조그만한 이젤 속에서 그려진 그런 것들이 거고요. 그리고 또 뭐 다른 것도 이렇게 보여준다면은, 지난번에는 이젤로 한 거지만 이제 이런 정도가 다 사이즈들이 다 맞잖아요. 이렇게 지난번에 여기서 이제 같이 이제 그 페이스북에서 이제 그 그렸었던 것들을 한번 하나씩 한번 다 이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물붓으로 그린 건데, 요렇게 화면이 이제 나름 다 맞춰질 수가 있는 사이즈들이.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한 요런 사이즈들로 그린다면 아주 재밌게 이제 요거는 뭐 장미 어떤 걸 그린 거고, 그리고 또 우리 또 이 페이스북에 또 우리 너무 좁게 보이는 거 아닌가 이게? 페이스북에서도 나온 요런 그 저기 유럽 풍경도 그렇고, 이게 이제 다양한 어떤 그 저는 이제 뭐 또 수채화 작가도 아니고 뭐 그냥 가리키는 쪽에 시범 위주로 하는 그런 스타일이라 갖고, 어떤 다양한 작가들 거도 한번 제가 한번 그려봐서 이 어떤 물감이라든가 이런 소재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연구를 하는 그런 입장이 돼 갖고, 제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고 이런 건 아니고 뭐 그냥 다양한 수채화, 이번에는 수채화가 중요해 갖고 수채화 쪽으로 좀 인물도 해본다든가, 아니면 또 뭐 파도 쪽 어느 작가가 또 파도를 멋있게 하는 작가가 있어 갖고 또 파도 쪽에 대해서 한번 보여준다든가, 그렇게 이제 인물 쪽 뭐 그냥 다 요런 정도 사이즈들이 다 그 요 안에서 다 놀 수 있는 그런 사이즈들이에요, 이게요. 그래서 많이 이제 그렇게 그냥 여기저기서 이렇게 많이 많이 그려놨는데, 뭐 이제 수채화로 그린 것도 있고, 요거 같은 경우는 물붓이라 그래갖고 우리 어떤 그 물붓만 갖고 이렇게 농담 조절해서 그리는 방식, 요것도 물붓으로 그린 거고, 요런 거는 그냥 보통 수채화로 해갖고 그냥 이렇게 보시는 것만으로도 그림들이 이제 이렇게 시원하고 또 뭐 이렇게 가을 느낌도 있고 또 이렇게 겨울 느낌에 대한 느낌으로도 한번 그려보고, 또 다시 또 뭐 가을 초입, 그러다가 또 이제 뭐 큰 거로는 이제 이렇게 가을 느낌 나게끔, 요건 겨울 느낌이고, 요런 식으로 이제 요것도 겨울 느낌, 요런 식으로 이제 요 정도의 사이즈의 이젤로 할 수 있는 다양한 그림층들을 이제 이렇게 만나봤는데, 뭐 이제 이것들을 이제 한 것이 또 있고, 뭐 또 다르게 또 보여준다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렇게 파스텔지에다가 이렇게 딱 해서 요거를 이렇게 딱 뒤를 해서 딱 해놓으면 이렇게 알맞게 이제 연출이 되는 그런 게 있는 거죠. 이렇게 딱.
요거는 이제 이렇게 까멜레온 마카로 그리는 거고, 요쪽이 이제 그 아크릴 쪽이에요. 아크릴로 그려진 스타일의 그 풍경들. 요거는 이제 지난번에 라이브에서 보여준 풍경, 정물화, 이런 거. 다 요 정도 사이즈에서 다, 요거는 이제 지난번에 라이브로 이제 보여준 제주도. 그런 거를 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제 요런 식으로 하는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있고, 요런 것들에 대한 거를 이제 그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자료가 아닌가 하고요. 그 다음이 이제, 수행평가를 위한 어떤 기초 스케치북이라 그래갖고, 요게 이제 지난번에도 이렇게 소묘로, 뭐 소묘 스케치북, 지난번에는 이제 뭐냐면 기초 소묘 도입부라는 걸로 해갖고 아마 그 먼저 번에 이렇게 그 이거 아마 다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이제 막 명도 단계에서부터 뭐 그냥 직육면체 뭐 구 이런 식으로 다 이제 이렇게 아마 항아리도 그때 거의 끝나봤고, 요거 같은 경우가 이제 기초 소묘 쪽이라고 하고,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거는 이제 기초 소묘적인 거면서 이제 그 수행 평가를 위한, 그러니까 이제 중학교, 아니 초등학교, 중학교 이제 그 어떤 그림이랑은 아니지만 수업에 일하는 미술 시간에 이제 이렇게 필요한 그런 스케치북인데, 요게 이제 그 어떤 기초에서부터 다양하게 이렇게 소묘, 수채화, 또 아크릴이던 아니면 또 동양화, 조소, 아니면 디자인, 포스터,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그걸 망라해서 이제 해놓은 거래 갖고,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넘겨보다 보면은 이제 뭐 친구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하면서 이제 새싹부터 해갖고 이제 처음에 그림을 잘 모르니까 그림에 대해서 좀 약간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이렇게 새싹, 기초 소묘, 뭐 사실적인 표현, 또 새싹이 또 그런 식으로 싹 또 자꾸자꾸 좀 하다 보면 또 이제 감각 기르기, 기초 드로잉. 그래서 또 이제 조금 더 넘어가면은 수채화라든가 수채화로 또 뭐 풍경화도 하고 여러 가지도 하고 이렇게 뭐 아크릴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좀 더 지나가서 이제 뭐 창의적인 표현, 뭐 자화상 그리기, 선 그리기, 뭐 캐릭터 그리기, 뭐 이런 거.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서는 이제 기초 미술 이론 쪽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큰 아웃라인을 같이 하면서 기본적인 어떤 기초, 소묘와 다양한 재료 아니면 다양한 어떤 표현 방법들을 배울 수 있는, 나름대로 이제 이렇게 별로 이렇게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편리하게 책자를 만들어 놓은 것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어떤 그림을 이제 가르친다는 게 이렇게 학생들이 이제 한꺼번에 한 20, 30명, 보통은 한 30, 40명 되나 20, 30명 되나 학교 그 인원이 30명에서 35명, 뭐 어떤 30 몇 번도 있고 좀 많으면 40명도 있을 수도 있고, 그쪽 지역이죠.
30명 되지 않을까요? 네.
애들이 좀 <laughs> 많으면.
네.
그거를 한 번에 가르치려고 그러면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스케치북, 뭐 이제 기초 단계라든가 뭐 이런 그 기초 단계에서부터 뭐 어떤 몇 분 넘어가는 게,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이렇게 뭐 어떤 벽돌 단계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릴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이거는 또 원기둥, 이렇게 원기둥에 관련된 어떤 펩시다 이런 거를 이제 이렇게 요 밑에에다가 이제 이렇게 따라 그리는 걸로 해갖고, 요러면은 이제 이 그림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부담감 없이 편안하게 이제 학생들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몰아서 가르쳐 주는 방식. 어떻게 보면 이제 이렇게 너무 기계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이게 이런 거를 이제 한다는 게 이제 좀 수고로움을 좀 덜 하면서 좀 더 효과적인 그런 거를 이제 이렇게 가르쳐 줄 수가 있고요. 뭐 이렇게 수채화로 뭐 이렇게 물농담 조절해 주는 거니, 뭐 또 벽돌 정육면체 그리기, 뭐 이거랑 비슷한 우유 그리기, 아니면은 이제 막 그 원통형 그리기, 여기가 요런 것, 요런 식으로 여기 원통형과 이제 비슷한 그 류를 또 이렇게 캔과 같이 병치시켜서 그려본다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뭐가 이제 괜찮은 거냐면, 사실은 이제 이렇게 모든 어떤 대상에 대해서 어떤 양감이라든가 형태, 비례 이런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지, 아무리 그림을 몰라도 나중에는 그것도 생각을 그림으로 그릴 수 있는 그 무언가를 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게 이제 물론 아이들이지만 그 아이들이 이제 어느 정도 좀 이렇게 그 시기가 되면 뭐 고등학교 되고 대학교 가고 뭐 이러다 보면 이제 생각을 말로 하는 거는 말이 아니라 노래로 하는 거는 어떤 음악인 거고, 글로 하는 건 문학인 거고, 또 생각을 그리는 거가 이제 미술인 건데, 그거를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기본적인 어떤 소양이 있어야지 그렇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무것도 별로 관심 없고 막 이러는데 다양한 어떤 상상적인 아이디어가 나올 수가 없는 거고, 아는 만큼 보인다고 자기가 많은 어떤 경험을 통해서 또 이런 거를 이제 한번 그려본 거, 자기가 이제 인체도 할 거고 뭐 다 할 거지만 그걸 자기가 이제 응용해서 그릴 수 있는 그 능력이 생기려면은 아무래도 이런 기초적인 소양이 좀 있어줘야 되지 않나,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좀 다양함을 이렇게 구는 사과 관련, 또 뭐 풍경 관련, 또 풍경이 한 두 개 정도 있는데 그것도 한번 해본다든가, 아니면 이제 또 자화상 그리기, 뭐 어쨌든 자기 얼굴이라든가 얼굴 캐릭터를 한번 좀 또 친구 캐릭터도 한번 해보고, 지나가는 그 강아지 캐릭터도 한번 그려본다든가, 그런 다양성 있는 거를 한번 두루두루 뭐 이렇게, 그래서 이제 창의적인 걸 위해서 이제 손에 대한 다양한 표정도 한번 해보고, 이렇게 노인을 한번 캐릭터화 시켜서 그려보기도 한다든가, 그런 거를 이제 좀 재밌게, 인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좀 단순화시켜서 자기가 원하는 포즈를 먼저 생각을 해놓고, 그런 다음에 이제 디테일적인 걸 조금 조금씩 들어갈 수 있게끔 한다면 좀 더 아이들이 재미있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어떤 기본적으로 재미있게 가는 이런 걸 자꾸 이제 이렇게 좀 더 자꾸 자꾸 경험을 해봐야지 그림이 이제 안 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 이제 물론 수채화, 소묘, 수채화, 아니면 또 뭐 포스터 칼라 같은 경우가 이제 불투명이니까 이제 포스터 물감을 쓰면서 또 아크릴 물감으로도 그려도 되고 포스터 물감으로 그려도 되고, 그래갖고 포스터 칼라 같은 경우로도 이제 이렇게 불조심 포스터라든가, 여기 좀 넘어가면은 이제 뭐 전략, 아니면 이제 무슨 뭐 통일 뭐 이런 거, 아니면 자연보호, 이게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 무슨 대회 같은 거 여는 거 보면은 이제 포스터가 불조심 포스터, 뭐 전략 포스터, 옛날에는 이제 좀 못 살아갖고 뭐 전략하자 그래갖고 뭐 쌀밥은 못 먹게 하고 뭐 이러셨던 때 어떤 전략 포스터라든가, 요즘은 또 환경의 문제가 많으니까 환경에 대한, 자연에 대한 포스터 같은 것들을 이제 이렇게 널리 아이들한테 놀려주고, 뭐 창의적인 뭐 과학 상상화 그리기라든가, 뭐 여기는 또 동양화까지 또 있어요. 동양화로 해서 한번 좀 수묵화 쪽으로, 아니면 사군자 쪽도 한번 해보고, 아니면 또 이렇게 좀 색면, 제 색입체란 무엇인가, 뭐 색상환 이런 것도 다 두루두루. 또 알기 쉽게 풀이한 또 뭐 미술 이론, 판화의 세계, 또 조소의 세계, 뭐 이런 기본적인 어떤 미술사는 아니지만 또 이제 기본적으로 조각, 조소, 판화, 뭐 데칼코마니, 마블링 이런 것들을 두루두루 한번 이렇게 있다. 이런 것만 알고 있어도 이제 이렇게 아이들한테 좋은 어떤 예시가 될 수 있는 그런 게 아닌가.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일대일 그림이라는 게 사실은 이렇게 뭐 가르치다 보면은 저도 입시를 좀 오래 해봐서 그냥 혼자서 한 3, 40명을 가르치려고 그러면은 이런 게 있어야 돼요. 뭐 혼자 1대1로 막 이러면은 그 많은 걸 다 가르쳐지기가 쉽지 않고, 이게 뭐 약간 기계적인 성향도 없잖아 있는데, 빨리 그림이 좋아지는 데는 이게 최고입니다. 물론 어떤 그 또 창의적인 걸로 혹시 또 이게 뭔가 좀 반감되지 않느냐 이러지만 또 그거는 그 어느 정도 기본 소양이 된다고 했을 때 그때에서부터 창의적인 스타일로 가르치셔도 돼요. 그러니까 스스로 뭔가를 생각하고 또 어떤 거를 이제 어떤 메모하는 습관이라든가 자꾸 드로잉하는 습관이라든가 뭔가 자꾸 자꾸 새로운 걸 자꾸 자꾸 만들어내려고 하는 어떤 방식들을 또 다시 가르쳐줘야 되는 거죠. 근데 그러기 전에 기초가 없으면 그거 아무리 가르쳐줘도 그 어떤 상상으로 끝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들이 많아요. 자기가 어떤 좋은 아이디어라든가 어떤 게 발상 있는 거를 생각을 했는데 말로도 애매하고 뭐 이렇게 그림으로도 표현도 안 되고 이러는 거는 그냥 상상으로 끝날 수가 있죠. 근데 이제 그림의 비례라든가 구조라든가 이렇게 덧붙이는 살이라든가 이런 것들만 조금만 알고 또 투시 개념만 조금만 알아도 이렇게 그림으로 그냥 얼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관계들이 많습니다. 그래갖고 일단 이게 기초 수행 평가에 관련 이거를 일단 소개시켜 줬고요. 그리고 이제 이 기초 수행 평가에서 뭔가 이제 본다면 이제 요거를 이제 제가 그림을 이제 요 기초 수행 평가에 맞게끔 이제 그 시작부터 기초 선부터 해갖고 다시 한번 연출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뭐냐면 일단 이제 또 클로즈업. 네. 이제 이렇게.
됐나? 일단 이제 그림을 이제 뭐 전반적으로 뭐 이렇게 막 이젤 설명하고 뭐 했지만, 일단은 연필로서 할 수 있는 거, 이제 이게 이글 연필인데 4B, 2B가 있는데 요걸로 먼저 할 수 있는 거를 먼저 보여주고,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컬러링도 수채화도 해보고 아크릴도 해보고 이제 그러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이제 이 그림을 처음 시작할 때 모든 게 이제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이제 어떤 거를 할 때 일단 점이라는 걸 먼저 알게 돼요. 점이 모여서 이렇게 선이 되는 거예요. 점들이 점이 하나, 둘, 이래 하면서 선이 되는 거. 또 이 선이 모여서 이런 선들이 모여갖고 이런 면이 되는 거. 면. 그래갖고 이게 뭐 큰 뭐 어떤 그 직사각형 면이든 뭐 어떤 면이든 이게 한 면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면이 이렇게 밝은 톤에서부터 중간 톤에서부터 중간 면에서 어두운 면, 좀 더 어두운 면, 뭐 아주 어두운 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면이 모여서 밝은 톤에서부터 중간 톤, 어두운 톤 해서 이제 면이 모여서 입체가 된다는 거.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이 정육면체 하나 딱 그려갖고 그린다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밝은 면에서 중간 면, 어두운 면, 이렇게 이러면 이게 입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반사해서 그림자 이렇게 생기고. 근데 이런 입체가 뭐 동그란 것도 있고 뭐 직육면체도 있고 뭐 어떤 원기둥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여기저기 이렇게 널려 있다. 이렇게 앞에 제일 앞에 구가 있고 뭐 좀 더 어떤 명도 단계만 좀 더 많이 주면은 이게 이제 그 입체들이 여기도 있고 뭐 이쪽에도 있고. 근데 이제 그 앞에 있는 어떤 면과 뭐 중간에 있는 면들이 이제 같을 수는 없으니까 어느 정도 세기가 달라져야 돼요. 이렇게 조금씩 달라지고, 여기가 제일 많이 면을 많이 보는 데니까 여기를 좀 더 많이 쪼개주는 거죠.
이렇게 밀도 있게, 만약에 글씨라도 있고 뭐 깨진 거라도 있으면 이제 더 많이 표현해 줘야 할 자리가 이제 맨 앞쪽인 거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중간 자리, 그리고 저 뒤로 간 자리가 있다면은 뒤로 간 그 원통, 뭐 캔 같은 거든 뭐든 있다면 이제 조금 연하게 이렇게 요랬을 때 요게 공간이 되는 거예요. 이제 만약에 이제 배경까지 같이, 배경통까지 싹 녹았고 바닥통까지 싹 놓아서 배경의 톤을 어느 정도 흐리게 만들어주고, 그런 식으로 손으로 비비던 뭐 어떻게 하던 바닥까지 딱 이렇게 요랬을 때 요거를 이제 나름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빛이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고 그런 것들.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빛에 대한 느낌을 이제 연출했을 때, 뭐 빛이 없으면 뭐 아무것도 없는 거죠. 뭐 깜깜한데 뭐 또 어떤 입체가 있겠어요. 있는 거 그냥 촉감으로만 알 뿐이지. 근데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빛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공간에 대한 소묘에서의 어떤 기본 소양이 이거를 아는 거예요. 공간을 그리는 거. 빛을 그린다고도 할 수가 있고, 공간을 그린다고도 할 수가 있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점에서부터 선, 면, 입체, 그죠? 점, 선, 면, 면이라는 게 이제 이게 뭐 이렇게 다양한 면이 있겠죠. 이제 밝은 면에서부터 중간 면에서 뭐 단계가 보통은 9단계가 있고 뭐 한 36단계 뭐 막 이렇게 그런 면의 단계들을 또 알아야 되고, 그 면의 단계에 대해서 이해가 되면 입체를 한번 해보는 거죠. 입체에 대해서 이제 밝은 톤에서부터 중간 톤에서부터 어두워서 반사 그림자까지 알게 되는 거. 근데 이제 제가 보기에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그림에 입문할 때 이런 어떤 명도 단계의 점에서부터 선, 면, 입체도 중요하지만 형태를 보는 눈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형태. 아니면 또 다른 말로는 구조. 또 구조적인 거. 구조라는 게 결국은 뭐 이거죠. 만약에 이제 직육면체, 정육면체 이런 거라면 이 자체가 구조인 거죠, 이게. 그냥 선만 딱 걷는데 입체처럼 보이는 것 같은 이 구조.
여기에 이제 어떤 좀 더 입히면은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톤을 이제 이렇게 밝은 톤에서 밝은 톤부터 어두워서 반사 그림자 제일 어두운 거에 대한 그 이렇게 막 얘가 이제 이렇게 석고라면 뭐 이렇게 깨진 느낌까지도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여기에 대한 질감 표현과 양감 표현 뭐 이런 걸 다 이제 하지만 기본적인 골조에 대한 아니면 또 형태에 대한 어떤 그 자신감, 짜임새를 갖춰야만이 이제 요런 거를 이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요런 거에 대한 거는 이제 앞으로도 계속 또 다른 영역들이 많으니까 그래갖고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먼저 해야 할 것이 이제 요 3단계 면법을 먼저 할게요. 이렇게 밝은 톤에서 중간 톤에서 어두운 톤 3단계씩 있는 거 이렇게 3단계씩 요 단계에 대한 것만 어느 정도 알면 뭐 그렇게 그림 그리는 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 밝은 톤에서 이렇게 쫙 선 연습하는 거니까 쫙 내려오는 거예요. 이렇게 쫙 밑으로 내려오면 힘이 좀 세지고 세지고 이렇게 선 간격이 좀 일정해야 되고, 그리고 그 다음 단계 밝은 톤 3번 단계 그래서 한 번 더 쫙 내려오는 거예요 또. 그리고 중간 톤 1번, 그 다음 중간 톤 2번, 이렇게 중간 톤 3번, 이렇게 좀 확실히 면과 면이 좀 이렇게 단계가 확실한 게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도 선 방향은 이제 지금 지그재그로 하던 뭐 좌우로 하던 뭐 관계가 없고요. 요래 놓고 이제 어두운 톤 조금 더 이제 힘이 세지는 거죠. 이렇게 이제 세지고 선이 좀 균등해야 되니까 이제 약간 주변 정리도 해주고, 그 다음 어두운 톤 2번 이 톤 단계에 대해서 확실하게 그냥 뭐 이건 뭐 보고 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요 단계를 확실하게 낼 수 있어야지 이제 어떤 거를 하더라도 내가 어떤 톤이 약했는지, 또 제일 어두운 색깔을 못 냈다든지 그런 어떤 그 여러 가지들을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에 대한 거를 이렇게 심심할 때마다 이렇게 손 연습하듯이 해주는 게 이제 제가 보기에 제일 빨라요.
그래서 이제 어두운 톤 3단계, 중간 톤 3단계, 이렇게 나름의. 그리고 밝은 톤은 그냥 거의, 밝은 톤 1번은 그냥 흰색 딱 이렇게 내비둬 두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2번 톤도 조금 진해졌는데, 딱 크게 보면 이렇게 이제 밝은 톤에서 밝은 톤 느낌과 중간 톤 느낌과 그리고 어두운 톤 느낌이 이게 탁 구분이 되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그러면서 또 부분적으로 가도 또 세 단계가 탁 구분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야 되고, 요거를 이제 좀 제대로 할 수 있어야지 이제 기본적인 그 어떤 상상, 생각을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어떤 단계까지 갈 수 있는 시기가 올 수가 있어요. 요 단계 요래 놓고 여기서 이제 뒤로 넘어가는 게 이제 반사 그림자예요. 이렇게 해서 뒤로 싹 해서 어두움이 슬슬 이렇게 좀 밝아지는 것 같으면서 있다가 딱 그림자 하나 딱 떨어지면 이제 이렇게 어두워서 반사 그림자. 그림자의 색깔은 어두운 톤 2번급 정도 좀 되고, 어두운 톤의 제일 그 나름 센 데가 어두운 톤 3번이니까 3번에서 이제 이렇게 넘어가면서 반사 그림자는 이제 그림자에서 이제 물론 그림자도 약간 좀 이렇게 흐려지죠. 퍼지니까. 그런 거를 그 나름 이제 해놓은 케이스들이 이제 또 뭐 본다면 여기서 이제 그래갖고 여기서 이제 직육면체든 뭐 원기둥이든 뭐 요런 거를 이제 요렇게 이제 요런 직육면체에 대한 표현이라든가 요런 걸 다 할 수가 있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래서 일단 소묘적으로는 일단 여기서 이제 직육면